이게 큰 나무죠. 예, 큰 바위죠. 그러니까 교목이고 키 큰 나무고 이게 거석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큰 바위 위에 소나무, 그러니까 아, 벌써 고통이 얘기인데요. 좀 어렵겠다. 그러면 큰 그릇 위에 큰 이상을 품은 소나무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그만큼 어려운 환경을 버티고 갑목이 자랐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인과 의를 실현하라는 의지가 강한 지도사상이다. 이건 인이고 이건 의를 같이 살아나가는 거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서 살아나가느냐? 절처봉생이요. 자, 절지에 태어났는데 새로운 삶을 만날 수 있다. 살아갈 수 있다 그거든. 그럼 절지에서 태어난 갑목이 지장간의 신중 임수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저기 절지라고 하는 것이 저희가 이게 갑목이라고 하면은 갑은 저희가 해묘미 목국이라 다 같이 장생, 제왕, 묘. 여기가 이제 묘가 됐어요. 생왕묘. 그러면 이게, 이게 무덤이죠. 그러면 사오미 신유술 하면은 절태양으로 들어가는 게 이게 절이라고요. 다 같이 해묘미 목국. 이게 해묘미 목국은 목이니까 목의 입장에서는 신이 절지가 된다 그거요. 절지가 되는 이유가 묘 다음에는 절이니까. 그럼 여기서 자는 절태양할 때 태고, 진하면, 진하면 양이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거 보자고요. 저희가 인오술 화국이죠. 인오술 화국이라면은 병화 입장에서 여기가 이게 저 술토 속으로 병화가 빠져가지고 저녁에 캄캄해졌어. 이게 묘가 됐어. 그러면 묘 다음에는 생육대 노광세 병사묘 절태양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절이 온다 이거요. 그러면 저 술 다음에는 뭐예요? 아, 술 다음에는 해자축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절태양이 이렇게 들어온다. 다 다른 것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는 얘기. 저, 그래서 우리가 절처봉생이라는 말이요. 그게 바위의 소나무인데 더디게 자라요. 그러면 뛰어난 환경 적응력과 인내로 삶을 개척하시는 분들이라. 그러면은 바위의 소나무니까 대둔산의 소나무, 설악산의 소나무 특별하잖아요. 남보다 특별한 재능이 있어 주로 전문직에 종사하는 사람이 많더라. 자, 고통 속에 피는 꽃인데 역경이 사람을 강하게 만들고 고난을 이기면 더 성숙해진다. 다 같이 한번 해보자고요.
역경이 사람을 강하게 만들고 고난을 이기면 더 성숙해진다.
어, 그래서 이런 분들은 현실을 개척하라는 의지가 굳고 실천이 따른다. 고집 세고 자존심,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있고, 그래서 칠전팔기할 수 있는 그 힘이 있다. 그래서 자수성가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더라. 이게 절처봉생이라서 그래요. 신중에 임수가 있어가지고. 그럼 바위의 소나무인데 저희가 참 자연의 신비는 묘해가지고 이게요, 석 달여를 한여름철에 비가 안 와요. 그러면 이 심어놓은 곡식들은 다 타서 죽죠. 사람이 인공적으로 물을 지속적으로 뿌려주지 않고 나서는 다 저 바깥에 있는 것이 다 죽어나가. 그런데 저 바위 틈에 있는 소나무는 이게 안 죽는다 그거예요. 살아간다 그거예요. 이게 자연의 신비잖아요. 그러면 표면토에서는 물이 금방 증발하잖아요. 그런데 밤중에, 밤중에 바위는 그 물을 흡수를 한다고요. 수분을 흡수하는 거지. 그러면 그 양이 적은 거예요, 많은 거예요? 아, 엄청나. 우리가 생각보다도 그 수분 흡수하는 게 많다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낮에 내놓고 밤에 흡수하고 또 낮에 내놓고, 그러니까 그 소나무가 그냥 푸르게 안 죽고 자란다 얘기예요. 그러면 그 물이 흡수하는 양이 그게 적은 게 아니잖아요. 이게 자연의 신비라고요. 그래서 바로 그, 그 얘기예요. 바위가 밤 동안 공기 중에 습기를 저장하였다가 낮 동안에 소나무 뿌리에 수분을 공급해주는 이게 신중임수가 금생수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그러므로 신금의 갑목이 살 수 있고 이러한 환경 현상이 뭐라고요? 다시 절처봉생. 그래서 앞으로요, 갑신 있는 일주 있는 분들을 한번 보세요. 아, 의지가 대단하다. 아, 자, 신에서 이게 무임경이 있어요. 무, 무임경 때문에 요 갑목이 뿌리를 내릴 수가 있다고요. 그래 편재가 되죠. 이, 이것 때문에 공부해서 수생목하는 인성이니까 공부해서 성공하는 사람들이라고요. 다. 편관 나를 극하는 배우자가 되는데 길작용을 하면 다시 재생관. 이게 토생금 금생수 하면 좋더라 그 얘기요. 그런데 만약에 이게 저 상생으로 가지 않으면은 이 인성이 이게 그대로 극을 당한다 그 얘기지. 그래서 길작용은 재생관 관생인 되는 거, 이거 그러면 이게 관인상생 된다는 얘기잖아요. 자, 갑신일주는 인성 임수 역할이 이제 핵심이다. 그러니까 저 인성을 잘 쓰자. 그래서 이제 관을 잘 쓰는 거니까 보수적인 성향이 있다 그거죠. 자, 갑신에서 원자가 원숭이 원자입니다. 푸를 청에다가 원숭이 원이니까 나무 위에 원숭이인데 원숭이가 뛰어난 민첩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호기심 천국이며 다재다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요게 해시에 태어난 첫째예요. 몇 분 차이로 태어나는 거예요? 일 분 차이로 태어났어. 그래서 해시에 태어났는데 그 아래 동생은 무엇으로 넘어간다고요? 자시로 넘어가요. 그럼 자시로 넘어가니까 다음 날로 바뀌니까 무엇도 바뀌는 거예요? 일주도 바뀐다. 이게 특별한 경우죠. 어, 쌍둥이인데 일주까지 바뀌네? 그런데 이상하게 그 성향대로, 그 성향대로 살더라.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 여기는 뭐를 써야 좋을까요? 예. 병화 아래는, 예. 이게 당연히 병화하고 무토를 써야 돼. 갑신일주라고요. 그런데 이게 지금 몇 대 몇 사주예요? 사 대 사 사주예요. 사 대 사 사주인데 신약이에요? 신왕이에요? 신왕이죠. 왜냐하면 금생수 돼가지고 수생목을 한다고요. 그래서 이게, 이게 양쪽으로 이렇게 있기 때문에 실은 이 실은 관인상생 된다고 하기가 이거는 이런 때는 관인상생이라는 소리를 쓰면 안 돼요. 왜 그런 거 하니 이게 예를 들어서 금이 천간으로 들어온다고 생각 한번 해보세요. 금이 경금이 천간으로 들어오면은 이게 수가 없으니까 그대로 다이렉트로 잘리잖아요. 그러니까 금이 여기 들어오면 천간으로 들어오면 안 되니까 이때는 관인상생이라는 말 쓰면 안 돼요. 천간에 수가 있을 때 관인상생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요. 무슨 얘기인고 하니 갑목이 있는데 여기에 임수가 있고 내가 갑목인데 임수가 있고 여기 이렇게 쓰면 다 같이 금생수, 수생목 이렇게 됐을 때가 관인상생이다 그거예요. 그럼 관인, 관인상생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이게 살이니까 살인상생이요. 그, 그 용어가. 그런데 보통 저는 관인상생이라는 말, 이거는 관인상생이 되는데 요게 없이, 요게 임수가 없이 여기가 해수가 있다고 하면은 이건 관인상생이 금생수, 수생목 이렇게는 안 된다 이거예요. 이거는 관인상생이라고 하면 안 돼요. 그런데 많은 명리학자들이 이걸 관인상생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관인상생이라고 하면 천간에 금이 딱 들어왔을 때 이게 잘려지지 않아야지 그걸 당하지 않아야 돼요. 그런데 지지의 수 가지고 이게 천간에 금이 올 때는 이게 그대로 그걸 당한다고요. 그래서 이게 사 대 사 이게 신왕사주가 된 거예요.
이 사주가 긍정적인 게 해가 이게 무토가 있고 여기 무토가 있는 게 굉장히 긍정적인 거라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 목이 사화를 봐가지고 잘 자라고 있어요. 요거 한번 보자고요. 이 무술대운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이 무술대운이 참 좋아요. 무술대운이 여기서도 좋아가지고 이때 그 저 부모가 하는 식당이 그 엄청나게 잘 돼가지고 돈을 모았대요. 그럼 이 아이들이 복을 가지고 오는 거라. 예. 여기도 똑같이 병화하고 무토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사 대 사 신앙인데 동생은 뭔고 하니 지금 여기 어떻게 됐든 보면 삼 대 오잖아요. 지금 여기서는 하나, 둘, 셋, 넷인데 여기는 하나, 둘, 셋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삼 대 오, 이건 신약사주가 된다. 그래서 이 병화하고 무토는 이 둘 다 형도 그렇고 아이도 그렇고 동생도 그렇고 두뇌는 명석해. 무엇 때문에 명석해? 이거 지금 금생수 잘 되잖아요. 이거를 금수쌍청이라고 안 그래요? 내 일간이 수나 금일 때 금수쌍청이고 이거는 다, 단지 금생수가 그 금수쌍청 형국이라는 얘기지. 그러면 이것도 똑같아요. 그러면 여기, 여기도 신금이 있고 해수가 있고 신금이 있고 해수 있고 그래서 이게요 두뇌가 명석할 수밖에 없어. 그런데 요 첫째는 의대생이요. 내 의지가 어때요? 조금 강해요. 그래서 이거는 자기 의지가 강해가지고 어려움을 어려워도 조금 참고 나가는 기운이 신약사주보다는 나을 거야. 음. 근데 피부 트러블이 있어. 무엇 때문에 피부 트러, 트러블이 있어? 왜 피부는 폐거든요. 폐하고 대장인데 지금 제가 생각에는 이게 좀 습도가 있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저 기토타김은 아니지만 신금이 있고 해가지고 기토타김은 아니지만 어떻게 됐든 사주가 좀 습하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습해서 오는 현상이 아닌가. 그런데 이때도 대운 볼 것 같으면 이때, 이때 좋고 화 괜찮고 이때는 조금 어렵다고 하는데 이게 정유라서 말하자면 이게 신금 같은 것이 와가지고 수가 많아져도 예를 들어서 아호를 이렇게 가진다면 많이 좋아지겠죠. 을미 괜찮고 사음이 괜찮죠? 그래서 자기 역할을 할 거예요. 이거, 이거 배우자 궁 어때요? 좋죠. 자, 그런데 이 아우는 두뇌 명석한 건 똑같은데 일반 대학교를 갔어. 자, 쌍둥이가 하나는 의대를 가고 하나는 일반 대학교를 갔어. 그런데 얘, 얘는 손재주가 있고 기타도 잘 쳐. 그러면 공부하는 쪽은 약간 어 이게 왜 그런 거 아니? 을목이 뭘 봐서 그래요? 을목이 병화를 봐서 아, 이렇게 손재주가 있을 수밖에 없고 예술 분야에서. 근데 피부 트러블 있는 건 똑같아. 이렇게. 그런데 부모 일 도와주고 참 얘는 다 근면해. 뭐 때문에 그게 부모 일 도와주고 근면해? 이거는 아들은 아들인데 딸 같은 아들 아니에요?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 높다고요. 아이 밝고 손재주 있고 부모 덕 있고, 그런데 의지는 조금 약하더라. 왜 형 때문에 의기소침해요?
형이 너무 잘 나가서.
이게, 이게 누구 때문에 의기소침한 그 경우가, 이게 형이 의대, 의대를 가고 내가 일반대를 갔어도 부모의 영향이 저는 굉장히 크다고 봐요. 그러면 이 아이는 의기소침할 수밖에 없지. 그런데 저는 보세요. 나중에 사람답게 좀 사는 것은 누가 더 괜찮을라나? 동생. 어, 나는 동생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아니 꼭 돈, 돈 잘 벌고 자, 사회적으로 의사 그러면 최고로 친다지만 그게 과연 사람다운 삶일까? 밝잖아요. 아, 을목이 병화를 봤으니까 최고 이상을 가졌어. 나중에 배우자 공도 머리가 좋아. 어. 그랬을 때 술을 먹는다 그러면 첫째가 술을 더 잘 먹어요? 둘째가 술을 더 잘 먹어요? 예? 둘째가 왜 그래요? 아, 여기 이게 주가 있는데 여기 술이 있는데, 아이 여기도 여기도 물이 있고 여기도 물이 있고, 그러면 이거 혹시 주태배기 아니요? <laughs> 그럴 가능성 많아요. 그거 어디 한번 알아봐요? <laughs> 아니요. 이 형보다 이게 키가 작아. 왜 형보다 키가 작아요?
형은 갑목이고 동생은 을목.
아, 여, 여기는 갑목이 크는 거고, 해월까지 갑목이 크면 많이 컸고, 요거는 해월까지 커도 을목이요. 그러니까 형보다도 키가 작을 수밖에 없어. 그런데 둘 다 대운이 참 좋습니다. 그럼 나중에 처가 좋으면은 어떤 처가 조금 더 좋을라나?
형의 처.
<laughs> 신금이요?
형의 처가. 예.
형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원장님 내기하는 거 어때요?
다, 다 좋고 나쁘고는 그건 따질 일은 아니지만 이 금이 물을 더 많이 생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해월에 물을 과연 많이 생하는 게 더 좋을까? 이게 만약에 유월이라 그러면은 금제왕이란 몰라도 이것은 물을 많이 생하는 건 아니야. 차라리 처가, 이 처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혼자 그렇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런 것이 저희들 공부하는 재미라고요.